지칭개가 정말 많네요. 진짜 지천에 널려 있다고 지칭개라고 하더니 정말 많네요. 이거 좀 큰 지칭개인데요. 큰 것도 한번 먹어볼래요. 겁내지 말고. 어우, 땅이 너무 딱딱해. 와, 두 개 뜯었는데 이렇게 많아요. 한 접시는 되겠어요, 이 두 개. 자, 와, 크다. 와, 뽀리뱅이 큰 거 하나 발견했네요. 와, 아우, 이거 지칭개랑 같이 무쳐도 되겠어요. 와, 몇 개만 뜯어도 한 접시예요. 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지난번에 지칭개 뜯어다가 나물 조금 해서 저만 먹고 끝났거든요. 근데 우리 딸이 지칭개 먹고 싶다고 해서 오늘 밭에 가서 지금 지칭개 뜯어갖고 왔거든요. 다듬어서 가져가려고요. 친정에 왔어요. 보세요. 많이 뜯었죠? 지칭개가 이렇게 커가지고 <laughs> 몇 개만 뜯어도 한 접시도 훨씬 넘어요. 너무 커요. 이것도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식감도 그렇고 좀 걱정은 되는데.
와, 크다. 요거는 뽀리뱅이에요. 정말 크죠? 하나 뜯었어요. 아, 잠깐 뜯었는데도 엄청 많이 뜯었네요. 대파, 마늘, 소금 조금, 설탕, 고춧가루, 고추장, 참기름, 깨. 지금 지칭개를 데쳐서 하루 안 울구고 바로 무쳤거든요. 저희 딸이 좀 이따 올 건데 한 번 안 울군 지칭개를 먹여보려고요. <laughs> 쓰다고 할지. <laughs> 지칭개 나물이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재야, 응? 네가 좋아하는 지칭개 나물. 아, 밥 땡긴다. 아, 밥 먹어야 되는데. 맛있죠?
맛있다.
진짜?
좀 쌉쌀한데요.
응.
맛있는데요? 그렇게 안 쓴데?
와, 식감도
식감은 진짜 고기 씹는 것 같아.
되게 쫄깃쫄깃한 식감이죠?
맞아. 너무 맛있어.
연하고.
이거 엄마한테 해달라 그랬는데 지칭개가 염증 없애는데 그렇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야, 너 이거 먹고 싶다 해가지고 엄마가 어제 혼자 밭에 가서 이거 뜯은 거라고.
네. 아, 저번에 영상을 봤는데 분명히 집에 가져올 줄 알았는데 안 가져와, 엄마가.
그날 조금만 해서 내가 다 먹어버렸어.
그러니까 또 기다리고 있었다고, 나 집에서.
재야, 이거 안 울은 거야.
응? 응. 안 익었다고요?
응. 삶아서 바로 무친 거야.
그래도 괜찮은데요? 근데 다른 사람이 먹으면 쓸 수도 있어.
약간 씁쓸하긴 해.
음. 써요. 쓰긴 써. 음.
씁쓸해. 근데 쓴바귀 정도?
어, 쓴맛이 정도.
응, 데치니까.
음.
아우, 이거 진짜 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울고도 되겠네요. 진짜. 이 구독자분께서 가르쳐 주셨거든요. 아, 근데 맛있다.
맛있어요.
지칭개 너무 힘든 나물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어요. 그냥 데쳐서 무쳐도 맛있네요. 쓴 거 싫어하시면 하루 우리면 되고요. 재야, 밥 먹자.
엄마, 우리 봄에 안 삶고 무쳐서 먹은 걸 생각해.
응. 안 삶고 <laughs> 먹었지. 안 삶고 생으로 먹은 걸
난 그땐 지칭개가 진짜 못 먹는 건 줄 알았어.
그때 진짜 썼어.
음.
아, 세상에 그렇게 쓴 맛은 없었어요.
맞아. 맞아.
사실 제가 제이 골탕 먹이려고 지칭개 안 울고 바로 데쳐갖고 무쳤거든요. 어휴, 근데 제 은경이 딸 맞나봐요. 맛있대요. <laughs> 조금 씁쓸하긴 해지면 먹을 수 있어요. 밥에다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희 영상 끄고 밥 먹을래요.